여기서 삼각형 ADB랑 BEC는 <coughs> RHA 합동인데 여기서 R은 여기는 직각이 R이고 그 다음에 H가 여기는 두 개의 빗변이 H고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A는 이 각과 이 각과 이 각과 이 각이 H인데 여기서 여기를 X라고 놓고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두면 여기가 직각이므로 여기 얘랑 얘를 더하면 90도인데 여기가 직각이어도 90도, 근데 얘랑 얘를 더해도 90도가 돼야 하므로 얘는 X, 그 다음에 얘도 당연히 동그라미가 되고 그렇게 되면 여기는 얘가 4개가 <clears throat> 다 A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사각형 ADEC의 넓이를 구해보면 <clears throat> 여기가 4cm고 얘랑 얘가 합동이므로 그러면 DB의 길이는 3cm, BE의 길이는 4cm가 나오므로 그러면 구해보면 7 곱하기 7, 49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49분의 2가 2분의 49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